민아는 오늘 공주여행. 저는 친구랑 여행을 갑니다. 이불도 챙겨가고요. 친구 먹일 샌드위치도 하나 샀고요. 짐도 잔뜩 들어서 가봅니다. 가깝게 가보려고 해요. 헉! 예쁘다. 그, 그런 건 안 지울게. <laughs> 우리 어디로 가야 돼? 몇 번이지?
뭐였어? 앞에 일, 앞, 마, 바로 이 비었는데?
여, 여기다, 여기. 오케이, 여기다, 여기.
음.
여기는 요런 느낌.
완전 그 옛날 집 그거다.
음.
아, 맞아. 여기 맞아. 두 번째 할 말 생각났어.
뭐?
전자레인지가 없대. 나의 조리를 못한다.
아.
네, 커피 포트, 커피 포트는 있는데 커피 없어.
짜잔. 맞아, 이 커피 과자 다들 마, 많이 먹었다고 하더라. 화장실. 화장실 왕, 오, 넓어. 화장실이 이렇게 넓습니다.
어? 불.
어? 여기 이렇게 자는 곳.
불이 안 열리게 됐대요.
우와, 티비가 코앞에. <laughs> 보시면 선물을 받았거든요. 한번 열어. 옆에서 일회용 신발을 뜯고 있어가지고 보시면은 세복이라고 써있습니다. 헐, 너무 귀여워. 최연스러워.
아니야, 이거 여러 개야. 이게 종류가. 내 무지개 컨셉을 고른 거고.
헐, 귀여워. 이건 턱받이 같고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있고 귀여운 아가가 또 있고요. 보시면은 누가 봐도 내다. 네, 잃어버릴 일이 없게 이렇게 세복이를 아주 이렇게 가슴팍에 박아줬습니다. 일단 너무 귀여운 가오셨습니다.
네.
아, 공산성 가는 길을 찍어야 하는 거죠.
아, 아, 나는 네가 여기로 가는 거라 그래서 여기가 문인 줄 알았어.
아? <laughs>
아, 나 좀 안 들어가야 될 게 많은데?
우리 이따 저기도 가려고요. 알밤센터.
아, 안 끊겠네.
알밤센터.
맛있겠어. 밤잼 맛있을 것 같아.
엄청 밤 목 이런 거 있어.
공주 구운밤 차고마는 뭐지? 아, 차야, 저는. 어, 맛있겠는데? 아, 이거 군밤이네. 군밤이랑 떡도 있네. 음.
오!
우와.
오! 빨리 찍어.
멋있어. 아, 여기로, 여기로 나오나 봐.
요즘 이거 자동화야.
우와! 어, 맛있을 것 같아. 헉, 맛있을 것 같아. 근데 또 얘가 슝 움직이네. 오.
맛있으면은 또 사고 싶을 듯.
그래. 그래, 집 갈 때 어차피 이쪽 또 오니까.
날짜가 없나? 유월 십일이니까 한 달 정도 됐나 봐.
음. 뭐가 더 맛있을까? 비싼 게 더 맛있겠지?
어디야?
어, 이게 더 조그만한, 이거 조그만한가?
걔가 더
이게 그치? 이렇게. 그치? 한번 눌러봐. 네.
야.
아, 그리고 돼지고기로 변경해서 먹는 게 맛있대.
아, 원래 뭔데?
왜냐면 닭고기.
결제.
와, 희안이 얼굴이 진짜 잘 보여. 저기 비친 너의 <laughs> 얼굴.
아, 보여? 나 계속 이러고 있었는데?
아니, 지금 어두워지니까 검정색 화면이라서 너의 얼굴이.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첫 번째 트레이에 음식을 내리신 후 도포 버튼을 눌러주세요.
어, 맛있겠다.
참치는 있지만.
그러니까 뭐 아니면 날치알.
아.
주문하신 메뉴가 도착했어요.
네, 알겠어요.
첫 번째 트레이에 음식을 내리신 후 눌러주세요.
오. 어, 별로 안 뜨겁네?
응.
음.
김치 맛이 나면서 중간에 탕수육 소스 맛이 나면서 다시 김치 맛이 나면서 하고 싶은 거.
뱅스 제빵소. 소금빵이랑 마늘 바게트. 아. 길이 예뻐서 그냥 차 세움.
저기도 의자 있어. 그냥 가져야 돼.
저녁에 밥 마실 책방에 왔어요. 어, 너무 예쁘다.
노래도 잔잔하게 틀어주세요.
네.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이게 이렇게.
이어폰이 있는데 책을 살 순 없네.
그니까 읽고 가는 건가 봐.
그 책을 읽는 그 책방은 내일 가. 그 근처에도 있을 거 아니야.
그래. 내일 카페 갈 때. 예쁘다, 예뻐. 맛있겠다.
유튜브 신가.
아침.
아, 또 말도.
얘들아, 싸우지 마. 밥이 없구나. 밥 기다리나 봐.
그 목을 맞춰야 돼.
사람들이 막 나오고 있어. 네. 거기 <laughs> 카페도 같이 하나 봐. 이게 카페랑도 같이 하더라. 근데 문이 없어? 아, 저쪽으로 들어가는 건가 봐.
프론트.
열려있긴 한데.
영업 준비 중인 거야. 여기 열어야지 그러면. 열어서
그치? 퇴사하겠습니다. 저 책 재밌어 보이는데? 퇴사하겠습니다. 아, 짜잔. 곰골식당. 여기 이렇게 무인 커피점도 있고, 이렇게. 평일에 오니까 웨이팅이 없어요.
바나나 커피.
바나나?
녹차 커피.
짜잔. 한식을 먹겠습니다.
사진 아니었어?
음, 커피를 한잔 하겠습니다.
여기 그냥 여기다가 찍고
이거는 그냥 밤. 이건 뭐지? 머랭 이런 건가? 너무 귀여워.
아, 공주에서의 추억에 디는 그런 밥맛이 야시장에서 아름다운 추억을 가져가는 그런 시간이 되시면 고맙겠습니다.
맛있겠다.
또!
비와?
이건 비야!
충격적인데? 빨리 먹어. 잘 먹네.
비 온다. 그치? 근데 밑방울 맞았다.
비 맞고 사온 떡볶이.
어, 그, 잠시만 노래가 나와요.
괜찮아요. 내 목소리 더 크면 돼. 아! 너무 좋고요. 한마을. 저기서 말하는 건가 보다. 그치? 이거는 두 개만 사가야겠다. <clears throat> 사람들 많이 온다. 국밥 한 그릇 하고 집에 가겠습니다. 슝슝슝. 떡 종류가 엄청 많습니다. 저 끝에 저는 알밤.